조선군의 습격이다. 방패를 준비하라.
푸른 눈을 가지고 있다가 대가 공격합니다.
또 이순신이다. 막아야로.
조선군이 너무 강합니다.
장군의 죽음을 절대로 적들에게 알려서는 아니 된다. 내가 죽어서도 백성과 나라를 위해 싸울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나는 한 놈도 살려둬서는 아니 돼. 한 놈도, 제가 한 놈도! 저건 저건 도끼가입니다. 친구장, 우리 친구장 안 되고 준비해라! 장군의 죽음을 결코 헛되이 하지 않겠습니다. 뜻, 뜻을 받들어 우리 백성을 구하고 이 나라를 지키겠나이다. 이 하늘의 손에 펴주십시오, 장군. 장군, 장군, 장군!
용수야, 실수가 아버지 금방 갈 테니까 할아버지 잘 모시고 있어라. 보고 싶다.
어머요! 외놈들 잡아가 꼭 돌아가겠습니다.
오라버니! 오라버니 목까지 잘 살 테니까 걱정하지 마셔요.
몽스케미요. 내 없다고 깜짝이야 놀아나고 확 혀 깨물고 뒤집히기다. <laughs> 임자밖에 없는 거 알아? 사 아이, 사랑한대.
선녀님을 살려 안고서 조선으로 간다. 간다 간다 내가 돌아간다. 나는 도바다 이순신 가슴에 안고 뜨겁게 타올라라. 내가 죽어 이 조선의 바다가 되어 천년만년 영원토록 내 나라와 백성을 지킬 것이다.
조선 수군들이여, 일어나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어제까지도 괜찮았는데 비도 많이 오고 해서 사실 공연을 어렵게 준비한 배우들과 많이 걱정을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 자리를 찾아주셔서 저희를 빛나게 하고 이 작품을 빛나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사실 제가 인사말은 잘 안 하는데요. 오늘 조금 서로의 그 뭐가 잘못돼서 들어오시는 그 처음 들어오실 때 너무 불편을 드렸던 관객분들이 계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을 조금 불편하게 해주셨, 해드린 게 너무나 죄송스러워서 오늘 여러분에게 사죄의 말씀을 드릴 겸 이 작품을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들어오시는데 조금 불편하게 저희가 원활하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사죄드리며 사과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작품을 만들면서 굉장히 마음도 많이 아파했고 영혼도 아파했고, 왜냐하면 지금 현실하고 너무 많이 저희가 동떨어진 데서 살고 있고, 저희가 이렇게 오늘 제가 이렇게 어 그래도 연세가 좀 드시고 이런 모든 오늘의 공연을 보고 다 공감을 하시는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기뻤는데요. 요즘 젊은이들이 이 작품을 좀 더 많이 봐줬으면 하는 마음은 그냥 당연한 거예요. 부모에게 잘해야 되고 친구 간의 의리가 있어야 되고 우정이 있어야 되고 나라를 위해서 나를 버릴 줄도 알고 생각할 줄도 아는 그런 거를 저희는 옛날 이런 선배, 이, 그 조상님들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것을 저희도 그대로 배워왔지만 지금 사회의 젊은 분들이 많이 그런 것을 잊어져 가는 것 같아서 이 작품을 통해서 그런 것을 좀 더 어, 머리에 환기를 시키고 어, 공부가 좀 될 수 있다면 저희가 이 작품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많은 큰 힘을 받습니다. 사실은 원래, 어, 작품을 공연 중에 사진을 찍어서 안 되는 거, 촬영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근데 제가 아까 저 거 다 하고 모니, 모니터링을 하러 옆에 갔는데 많은 분들이 촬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아주 기분 좋게 한 번, 한 분도 뒤에서 그 촬영을 저지를 시키지 않으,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오늘 너무나 좋은 감정으로 좋은 시간과 좋은 것을 같이 하셨기 때문에 나가서 그 영상과 사진들이 좀 더 저희 작품에게 많은 홍보가 되리라고 믿고요. 이 작품은 진짜 계속 계속해서 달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지금 현실에서 국회의원들이 와서 봐야 됩니다. 지금 국회의원들이 와서 봐야 됩니다. 이 작품을 진짜 다 끌어오고 싶습니다. 여러분, 좌우를 떠나서 우리 대한민국은 위대하고 빛나는 그런 민족입니다. 그 민족성을 국회의원들이 깨서는 안 되지요. 저는 지금 정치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우리가 하나가 돼야 된다는 마음이 너무 간절하다 보니까 항상 요즘에 뉴스를 듣고 이러니까 마음이 너무 아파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희 네, 펑퍼지의 작품이 네, 널리 널리 어린아이부터 할머니부터 어머니부터 공무원부터 소방관부터 군인부터 국회의원부터 학생들 모두가 다 봐야 될 작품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여러분이 여기서 보셨지만 일 인 칠 역을 했습니다. 한 사람이 일곱 역할을 했어요. 보통. 그러니까 이순신하고 그 장군 셋을 빼고는 그렇게 여러분 이 작품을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저희들도 많은 정성을 들였으니까 밖에 나가서 선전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이 작품 많이 좀 다음 기회가 되시면 다시 와서 관람해 주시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감사합니다.